똥백.
갔다 올게.
떼기.
못해요.
그러니까 뭐 바다를 구경한다거나 그런 것도 이제
아, 어, 국적기라고 그러나? 국적기 타는 이유가 있더라고.
좋지.
음료수도 주던데? 그래서 많이 타본 척 안 먹었어요.
아, 코트? 자켓?
가만히 있어요.
근데 나 이게 가져올
감사합니다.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뭐야 이거는?
끝장나는 거지. 이거 먹으러 온 거야 여기. 자, 먹고 반할 준비나 해라.
우와.
그렇게 하면 걔는 이제 잔치국수가 되는 거지.
그래도 좋아.
아, 아.
여기에요? 어, 나.
네가 더 이뻐.
난 당연하죠. 난데. 난 당연한 소리를 해.
지랄. 저거 저거.
김포에서 인천까지 비행기 타고 다니고 싶을 정도로.
김포에서 인천까지 비행기를 타고 가고 싶었다고? 겁나 아파. 않는 게 그거 두 개잖아.
좀 다른 다음에. 그냥 그 아니요, 그냥 지하철 느낌 나는데 여기.
하지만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있지.
일로 오세요.
아까가 예뻤는데.
절대 안 쳐다보지. 응.
놀고 밤에 막차를 타고 광주를 가려고 했어.
응. 응. 일단 짐부터 두고 나와.
나 집에 있는 거
어?
집에 있는 차를 두고.
아. 따라라라라. 오. 올라가면 이제 용두산 공원이라고 아까 봤던 그 관측소가 아니라 그 뭐냐? 하여튼 뭐 그런 거 있고 올라가 볼래? 문을 다 닫았네?
프레임이 없어.
확실히 좀 옛날보다 한산해진 느낌이네.
저 웬만한 거 다 읽었는데 이거 하나 못 봤는데.
뭔데? 음. 엘피 나온 김에 좀 사갈까? 하, 신기한 스쿨버스 진짜 옛날 책이다. 책?
우와, 이거 알아요? 이거 몰라.
아니 난 이거
너무 있어. 이게 진짜 쉽지 않잖아요.
진짜 쉽지 않지.
자기들
어서오세요. 씨앗 넣어드릴까요?
조금만 넣어주세요.
어디야 맛있는데?
항상
이.
아, 할아버지요? 오셨더라고요.
그거 하더나?
네네.
갔나? 아직 안 갔나?
가셨어요. 한 1시 쯤에 가셨어요. 어머니 저 갈게요. 얼굴 보러 왔어요.
아이고, 뭐 물어온 게 아니고.
오.
우와.
맛있지?
응. 불맛 나서.
약간 양념 풀린 오뎅이.
머리 너무 좋다.
고프로 가져왔어야 되는데.
너무 타고 싶어.
고프로 안 가져왔어?
여기 있잖아.
저거 그때 왜 그랬어요라는 거야? 그러네.
그거 아니에요? 국제시장?
야, 근데 이거 무슨 생선이야?
고등어 같은데?
아니, 고등어가 여기 뿔이 있는데?
응?
야, 바쁘신데 가서 물어봐. 진짜 오늘 진짜 많이 먹는다.
진짜 많이 먹는다.
젊음이 좋아. 가입시다.
주영이 오늘 수료했나 본데요?
시원하지?
아, 뭔가 고소하면서도 달달하네.
그치.
다이어트 하는 릴스 찍는 데 있어요.
아, 진짜?
주차장.
As you will.
Busan Station.
나도 서울에서 보더라고.
Busan Station. The doors are
이거 신나.